예, 우리기술 종목번호 032820입니다. 예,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요 밑에는 지울게요. 예, 60에서 올라탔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항대가 4452, 4452, 그리고 위에 저항대는 5195, 5195. 예, 살짝 변경됐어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이씨, 신고가라 위에를 잡아드릴 수가 없네. 아, 이렇게 또 크게 확대하면 나오네. <clears throat> 아, 다음에 잡아드릴게요, 이거는. 예, 지금 이거 미처 분석 못했네. 예, 위에 잡아드리고 싶어도. 예, 미처 분석 못했어. 어쨌거나 한번, 예, 꼬꾸라졌으니까, 예, 강한 저항대라서 여기서 수익 실현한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꼬꾸라졌으니까 다시 상승하면서 어느 정도 흐름 나오고 패턴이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 그때, 예, 패턴이 변경되면 또 잡아드려야 되니까 다시 분석해서, 예, 그렇게 보시고, 예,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스무스하게 움직이는 건가 크게 무리는 없겠죠. 예.